네, 유출된 문건 대화 내용이 상당히 좀 구체적입니다.
네.
이문희 전 외교비서관이요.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과 관련해 가지고 살상 무기 지원 금지 원칙을 공식적으로 철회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하자 김성한 전 안보실장이 한미 정상회담과 무기 지원 발표가 겹치면 우리 국민들이 거래한 것처럼 볼 수 있다. 오해를 살 수 있다. 이렇게 말한 내용이 담긴 문건입니다.
외교 안보의 컨트롤 타워인 김성한 전 안보실장, 이문희 외교비서관이 나눈 어찌 보자면 이제 회의석상에서 나옴직한 그런
네.
네.
얘기들이 어떻게 미국 SNS에 이렇게 떠돌게 됐냐. 대단히 충격적이다. 아주 구체적이에요. 그러니까 대화 내용도 있지만 한국 포탄 운송 계획 이런 것까지 나오는데 그 155mm짜리 포탄 33만 발을 49일에 걸쳐서 4,700발씩 움직인다. 근데 그 내용들이 아주 상세하게 나오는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도 내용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폴란드를
그렇습니다. 그렇게
네.
통해서 우회 수출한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우리 정부는 대단히 신중한 입장을 표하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좀 어떻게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미국 국방부하고 법무부가 자체 조사에 들어간 상태고요. 다른 분들 견해가 어떤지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게 외교안보 사안 중에 민감한 이슈에 대해서 우리 대통령실의 주요 정책 결정 라인에 있는 분들의 직접적인 대화 내용이 미국 정보당국에 의해서 파악이 됐다고 한다면 이건 사실 심각한 상황이 맞죠.
네. 네.
굉장히 내밀한 의사결정 과정 그 자체가 외국에 그대로 알려진 거기 때문에 첫 번째는 사실 확인이 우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컨대 도감청을 통해서 정말 미국의 그 정보 당국이 우리 용산 대통령실을 다 귀로 듣고 있었다고 한다면 이거 심각한 상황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것인지 대통령실에 논의됐던 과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을 미국의 정보 당국과 관련된 사람이 정보원이 사람을 만나서 들을 수도 있거든요. 정확한 사실관계를 일단 확인하는 게 필요하고요.
이게 사실관계가 확인이 좀 어렵습니다. 미국에서도 이게 국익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예.
네.
그 바로 미국에서 나온 얘기가 뭐냐면 러시아 측 소행이다. 또 러시아 측이 조작한 가짜 뉴스다. 이런 얘기가
네.
예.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종국적으로 과연 이게 사실관계가 확인되겠느냐?
예.
스노든도 그 폭로한 그 자료가 사실관계라고 미국이 지금도 확인 안 해주고 있습니다.
예.
10년이 지났는데도. 그래서 일단은 사실관계 확인이 대단히 어려운 문제다.
네.
근데 이제 오늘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자, 이것을 이용하는 세력들이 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아, 대통령실 입장입니다.
네.
예, 두 번째.
네.
한미 관계, 한미 동맹은 흔들림이 없다. 이러면서 일정하게 국민들이 보기에는 아, 이거 이렇게 심각한 문제인데 또 쉴드 쳐주나? 이런 오해가 있는 거예요. 대일 외교 때 가해자 일본은 가만히 있는데 피해자가 우리가 나서서 해결하려고 하는 듯한 모습과 똑같은 프로세스를 취하고 있는 것은 이건 지적 받을 만하다.
네. 네.
대통령실에서는 사실관계 파악이 우선이고 필요시 미국 측에 합당한 조치를 요청하겠다고 했는데 이진복 정무수석이 덧붙인 말도 영상 보고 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정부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 않겠어요? 그런 내용을 보고 정부도 판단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대통령실 그 집무실 졸속 이전 때문에 생긴 거다 이런 식의 비판이 조금씩 나오고.
글쎄요. 그건 잘못하는 것 같은데요. 오히려 대통령 비서실 지금 옮긴 데가 도감청이 훨씬 어렵다고 내가 알고 있는데요.
네, 지금 뭐 야당에서는 대통령실 졸속 이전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전할 당시에도 보니까 여당 의원도 도감청에 대한 부분을 좀 지적을 했더라고요.
네.
국방위 차원에서 군인 출신들이 제일 먼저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이게 도감청 문제가 있는데 이거 이사 갈 때 충분히 잘 검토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 국회 속기록을 통해서 확인이 되고 그 도감청 문제 때문에 직접 실사를 야당 의원들이 가기도 했었다는 거예요, 현장에. 그래서 당시에 갔다 온 분 중에 한 분이 그 국회 국방위 간사인 민주당 김병주 의원인데 그러니까 제가 취재를 했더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원래 정상적인 코스를 밟는다면 그 공사하러 들어가는 인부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사람들 신원조회하는데 한두 달 걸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청와대에서 빨리 용산으로 가야 되고 두 달 만에 이전을 해야 됐기 때문에 그 두 달 걸려가지고 신원조회할 시간이 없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서약서만 받고 일종의 보안각서 이런 것만 받고 그냥 공사에 투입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광경을 보던 김병주 의원이 그런 생각을 했대요. 야, 이거 나도 심을 수 있겠는데.
아.
네. <laughs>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렇습니다.
이 문제 생기기 전부터 이렇게 지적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예, 실제로 그렇고 뭐 도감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에 2005년도에 미국이 러시아 대사관을 지었는데 실제로 가보니까 도감청 문제가 막 생긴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걸 부셔버리고 15년에 걸쳐서 미국에서 자재, 시멘트 이런 것까지 싹 다 가져다가 새로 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도감청 문제는 외교 문제에서 너무나 예민하고 민감한 이슈이기 때문에 외교 안보 전문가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NYT 보도가 사실이라면 한미동맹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다. 이렇게 일단 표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제기되는 여러 가지 이슈들에 대해서는 저간의 내용을 살펴서 진위 파악을 하겠다. 요 정도의 모범 답안을 냈어야 옳다. 그런데 우리 정부에서는 과도하게 일본 관계도 마찬가지만 미국 관계에서도 선제적 양보를 하는 모양새를 보여줌으로써 오히려 우리가 주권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저자세 외교를 하는 게 아니냐.
네. 네.
76년에 박정희 정부 때 도감청 문제가 터졌었잖아요.
그랬었죠, 네.
그때 박정희 전 대통령이 그랬다는 거예요. 미팔군을 접수해버려라. <laughs> 그렇게 화를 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기계를 가지고 움직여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이제 용산으로 대통령실이 이전이 되다 보니까 이게 급하게 이전하느냐고 도감청에 취약해진 거 아니냐.
네.
그런데 이번에 밝혀진 내용에 의하면 사실상 뭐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정보기관이라고 일컬어지는 이스라엘의 모사드도 당했어요. 근데 모사드 본부가 이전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청와대에 그냥 있었으면 안 당했을 것이냐.
네.
그거는 또 이전했기 때문에 쉽게 뚫렸다라고 단정하기는 또 어려운 것이죠.
아, 모르는 일이다.
꼭 이전 문제하고 엮어서 생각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아직 지금 정확히 규명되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정확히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섣불리 야당에서 봐라 용산으로 옮기느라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는 파장공세를 하면 우리 스스로가 내부에서 갈등이 불거지면서 용산에 옮겼다고 하는 대통령실 이전 문제로 이게 좁혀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그런 벽 다 뒤져보고 유리창도 뒤져보고 이런 식의 상황이 되는 것이어서 좀 소모적이고 대통령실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더 단호한 입장을 먼저 원칙적으로 낼 필요는 있죠.
알겠습니다.
먼저 미국이 어떻게 했든 간에 다 이해해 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 대통령실도 너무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질적으로 다른 나라에서 도감청으로 뚫렸을 수가 있거든요.
섣불리 할 필요는 없다.
네.
야, 그럼 청와대도 뚫렸어. 지금 용산 이전한 게 뭐가 문제? 이런 자세는 옳지 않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한미 안보 문제까지도 위해를 입힐 수 있다라고 지금 안보 전문가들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미 우리는 쉴드를 쳐버렸어요.
알겠습니다.
오바마 행정부 때 약속을 했잖아요. 우방국에 대해서는 앞으로 안 하겠다라고 미국에서 약속을 했거든요.
네.
뭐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는 약속을 안 지켰다는 게 드러났을 때는 적어도 물러설 줄 알거든요. 약속을 안 지킨 게 드러났을 때는 미안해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사실로 드러난다면 2주 후에 이루어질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지렛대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걸 좀 더 이끌어낼 수 있는 방향으로 이 소재를 활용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사실이라면 상대국 러시아가 있지 않습니까?
예.
러시아가 발끈한 내용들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더 심각한 문제인데 그 폴란드로 무기 우회 수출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네네네.
원래 무기는요, 국가 간의 무기 거래는 우회 수출 못하도록 계약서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폴란드를 통해서 무기 수출하게 되면 우리는 러시아하고 에너지 문제라든지 직접적으로 지금 가뜩이나 경제도 어려운데 중국과도 어려운데 러시아하고도 직접적인 타격을 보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우리에게 도감청 문제이지만 한 단계 넘어가면 이제 러시아와의 분쟁 문제로 확 확정이 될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당장 야당 비판이 좀 아프긴 하겠지만 입장 표명을 조금 자제하는 게 맞다 지금은.
아유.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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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